자, 공구 이 차 부등식 이백사십팔 번 문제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사십팔 번. 자, 연립부등식이 항상 해를 갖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부등식을 봤더니 하나는 확정, 하나는 미확정이네요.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 확정된 부분부터 구한 후에 미확정인 부분을 구해서 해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씩 움직여보면서 해를 갖는 라인을 찾으시면 되겠죠? 자, 우선 확정인 부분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는 영보다 크다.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위쪽에 붙어야겠네요. 즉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삼은 영보다 크다. 고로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혹은 x는 사보다 크다라는 이런 확정된 영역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미확정인 영역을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절대값 x 마이너스 a는 일 이하다. 즉 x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다. 즉 x의 범위는 a 마이너스 일 이상 a 플러스 일 이하다. 그런데 여기에 나오는 a는 자연수다예요. 그러므로 요 녀석은 몇부터 시작되겠어? 자연수 일부터면 얘는 영 이상인 수가 될 거고요. 자연수니까 얘는 이 이상인 수가 되겠다요. 자, 그러면 요 두 녀석을 해석하는 가장 탁월한 방법은 뭐냐? 부등식의 가장 우수한 해석은요, 수직선 그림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요, 수직선 그림을 그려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는 마이너스 삼이다. x는 사, 아, x는 마이너스 삼 미만이다. x는 사 초과다 라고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자, 그래서 요 그림을 봤더니 요 그림의 차이는요, 음, 예, a 값에 따라 달라지지만 중요한 것은 이 그림은 아무리 작아도 영 이상에서 시작할 거라는 거죠. 그렇구나. 얘는 영 이상에서 시작할 거구나. 그래, 여기에 이제 영이 있다라고 치겠습니다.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생긴 그림이야. 그런데 얘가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가 버리게 되면은 해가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해를 가지려면 어차피 얘는 영 이상이기 때문에 요 녀석과 겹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와, 이 녀석은 만약에 얘가 예, A자리 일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될 거예요. 어, 해가 없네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A 자리에 예, 일도 넣어보고 이도 넣어보고 삼도 넣어보고 사도 넣어보면서 자연수 A의 최소값 구하셔야 돼요. 선생님 일일이 다 넣어봐야 돼요? 몇 개 안 되잖아. 영부터 사 사이에 있을 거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영은 안 되는구나. 즉 A가 일일 때는 안 되는구나. 그럼 나 A 자리에 이 집어넣어 봐야지. A 자리에 이제 요 밑에다 그냥 쓸게요. A 자리에 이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면 얘는 몇이 되겠습니까? 일, 삼. 어, 여전히 안 되네. 어, 근데 거의 다 온 것 같아. A 자리에 삼 집어넣으면 이에서 어디까지 되겠습니까? 사. 아씨, 요게 등호 들어갔는데 얘가 뻥 뚫려 있으니까 된다 안 된다? 해를 갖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이제 끝이야. A 자리에 사 넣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삼에서 어디까지 되겠습니까? 예, 오까지 되겠죠. 오, 드디어 해를 갖네. 어떻게 해를 갖습니까? 삼 이상 오 이하라고 처음으로 예, 요 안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요렇게 해를 갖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뒤로 가면 계속 어때? 공통 부분만 남겠죠. 그러므로 A의 최소값 구하면 A는 몇이다? 사이다요. 별로 어렵지 않죠? 조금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